안녕하셨어요. 오늘도 독일 빵고모에 찾아주셨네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모두 편안한 주말 시작하셨길 바라요. 참, 이번 주 주말 간식은 뭘로 결정하셨어요? 저희 집은요, 이미 알아보신 것처럼 English muffin 핫샌드위치 만들려고요. 사실은 이번에 한국 갔을 때 저희 새언니가 만들어주신 핫샌드위치가 너무 맛있었던 거야. <laughs> 그게 요 며칠 갑자기 생각이 나는 거예요. 다시. 그래서 어떻게? 직접 실험해보는 방법밖에 없잖아요. 그쵸? 그런데 그 맛은 어땠을까요? <laughs> 궁금하시죠? 같이 가세요. 아, 직접 만드시기엔 시간도 여력도 없다 그러신 분들에게는 다른 좋은 방법이 있어요. 만약 서울 근방에 계신 분들이라면요, 독일 빵고모의 곱디고운 새언니가 직접 준비해 주시는 맛난 핫샌드위치를 직접 경험해 보실 수 있으세요. 그리고 그 외에도 행복한 도너츠들로 가득하답니다. <laughs> 근데 그거 아세요? 던킨은요, 미국 본토에서보다 한국에서 특히 우리 새언니네 던킨이 훨씬 맛난 거 아시나요? <laughs> 비교해 보시기 바래요. 자, 새언니의 핫샌드위치를 다시 맛보려면 1년은 더 기다려야 하니까 우선은 자급자족 해볼게요. 같이 가세요. 간단한 재료를 한꺼번에 다 넣고 나서 잘 치대주시는데요. 이번에 근데 중요한 거, 이번 반죽은 윈도우 테스트가 필요 없어요. 그런 만큼 강력하게 소프트롤이나 식빵을 만들 때처럼 강력하게 치대줘야 할 필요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기계로는 한 5분 정도만, 그리고 손으로 하셔도 한 7, 8분이면 가능할 것 같아요.
꿀이 들어가면 반죽이 살짝 연하다고 하기보다는 살짝 늘어지는 느낌이 나나? 그렇게 표현할 수가 있거든요. 제 느낌은 그래요. 자, 뚜껑을 덮어서 2배 정도 부풀 때까지 기다려줄게요.
바로 이런 순간들 때문에 베이킹을 테라피라 하는 거겠죠? <laughs> 덧밀가루를 뿌리지 않아도 될 줄 알았는데 조금만 사용해야 되겠어요.
아주 살짝만. 그래서 1cm 두께 정도로만 밀어줄게요. 1cm. 저는 이런 링이 있어서 링을 사용할 건데 만약에 없으시다, 걱정 없죠? 유리컵으로 하시면 돼요. 가쪽에서부터.
잉글리쉬 머핀도 반죽을 일반적인 방법으로 등분해서 동그랗게 성형하신 후에 구우실 수 있거든요. 그래도 상관없는데, 근데 이렇게 원형 틀로 찍어서 만들어내실 때가 그 English muffin 특유의 그 균일한 평평한 표면을 얻으실 수가 있으세요. 모양을 찍어낸 반죽 위로 세몰리나를 곱게 뿌려주세요. 세몰리나는 보통 면을 만들 때 주로 사용되는데요. 입자가 굵은 하얀 밀가루이거나 아니면 옥수수 가루를 뜻해요. 그러니까 편한 것으로 사용해주세요.
그리고 이게 바로 English muffin의 특징 중에 하나죠. 겉면에 살짝 모래알 같다고 해야 될까요? <laughs> 굵은 가루들이 이렇게 손에 입에 이렇게 씹히는 그런 맛. 거의 다 하셨어요. 행주를 덮고 30분만 기다려주세요. 와, 이렇게 사랑스럽게 부풀어 올랐을 때 오븐을 샥 넣어주셔도 좋지만 오늘은 아주 간편하게 오븐 없이 팬에서 한번 구워볼게요. 여기서 중요한 거 불의 세기를요 중약불로 해주셔야 돼요. 팬이 달궈지고 난 후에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붓을 사용하시거나 아니면 키친타월을 사용하셔서 식용유를 살짝만 발라주세요. 반죽을 구우실 때는요, 앞면과 뒷면을 각각 한 5분 정도씩 구워주시면 딱 적당한 것 같아요.
이게 웬일이지? 이쪽은 왜 이렇게 약해?
다 똑같이 한다고 했는데 참 신기하죠? 이렇게 차이가 나는 것이. <laughs> 가루가 너무 많이 묻어있는 건 살짝 털어주셔도 좋고요.
이건 다 된 것 같아요. 다 된 건 놔두고 얘도 다 됐죠?
오븐 사용 안 하고 팬으로 하는데 이런 <laughs> 결과가 나오니까 더 감격스러운 것 같아요. 그쵸?
새로 넣어주실 때는 팬을 한번 깨끗하게 닦아주신 다음에, 카메라를 또 끄고 있었어. 에이. 두 번째 넣었는데요. 두 번째 넣기 전에 팬에 옥수수 가루가 많이 남아 있었잖아요. 그러면 처음에 두 번째 팬을 할 때는 이거 가루를 다 깨끗하게 닦아주고 하세요. 그래야 깨끗하게 구워질 테니까. 조그만 거? 아, 그 귀여워. <laughs>
오, 진짜 먹음직스럽죠? <laughs> 구입한 거보다 훨씬 예뻐 보이잖아. 저 옷 바뀐 거 보이시죠? <laughs> 이걸 어제 굽고 나서 하나만 맛보고 사실은 영상을 계속해서 찍을 시간이 <laughs> 없었어요. 어제. 왜 이렇게 바빴지? <laughs> 그래서 오늘 지금 10시가 조금 못 되는 시간이거든요. 지금 준비해서 브런치하면 딱 맞을 것 같아요. 얘를 잘라서 토스트를 해야 되는데 참! 영국인들은 이 English muffin을 자를 때 보시는 것처럼 칼을 사용하지 않고 포크를 사용한다고 하거든요. 왜 그런지 혹시 아세요? 칼로 잘랐을 때와 포크로 잘랐을 때 그 차이점이 확연한데요. 그 결과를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구워진 거 차이를 한번 볼게요.
속에 Struktur, 이 성질이 다른 게 보이세요? 이거는 밋밋하죠, 여기가? 근데 여기는 오돌도돌하잖아요. 그쵸? 이걸 이대로 토스했을 때 또 보여드릴게요. 차이가 어떻게 있는지.
토스트를 하고 나니까 그 차이가 훨씬 더 확연하죠? 포크로 자른 후에 오돌도돌하게 토스트된 이 식감을 좋아한대요, 영국인들이. 그래서 칼 대신에 포크를 사용한다고 하네요. 자, 이제 던킨도너츠의 핫샌드위치 따라잡기 한번 해볼게요. 달걀 후라이가 너무 크게 퍼지지 않게 링을 사용하긴 하는데 너무 인위적이지 않게 반쯤 익었을 때 링을 제거해 줄게요. 햄도 넣어줘야겠죠?
크림치즈를 위에다가 바르고요. 치즈가 먼저 오겠지.
홈오피스 하던 남편님 간식으로 드셨는데 저녁에 밤참으로 또 한 번 드셨다는. <laughs> 여러분들도 즐거운 경험 하시기를요. 안녕.
I never meant to say I love you. I never meant to lead you on. But sometimes pride can get the best of me and drag the rest of me along. We leave behind the stains of battle.